안녕하세요. 임실농사꾼입니다. 지금 저희 지역도 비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 오늘 그 아침에 영상을 올린 거는 그 녹화 방송이라 그 시간에 맞춰 가지고 올린 거고요. 지금은 저희 임실 저희 지역도 비가 엄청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도 지금 물이 넘쳐가지고 하우스에 엄청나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집도 이렇게 배수로가 막혀가지고 지금 포크레인 오셨는데 이렇게 물이 이렇게 넘쳐서 하우스에 지금 물이 차고 있습니다. 예. 여기 물이 지금 하우스 쪽으로 지금 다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저 안에 보시면은 지금 물이 들어가 버렸어요. 엄청나게. 그나마 저희는 다행인 게 지금 저렇게 그 양액 재배로 해놔가지고, 예, 저 물은 고추까지는 안 가지만 그래도 저기 바닥은 이렇게 흙이랑 이런 것이 이제 쌓이겠죠. 저희도 지금 비가 한 몇 시간 동안 퍼부어 가지고 급하게 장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물난리가 나왔고 지금 이제 전부 다 막 하우스도 잠기고 막 논이고 밭이고 다 쓸리고 막 이러는데 이분들 피해 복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똑같은 농민 입장에서 너무 텔레비를 볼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렇습니다. 저 또한 이렇게 피해를 보고 있어가지고, 예, 진짜 똑같은 심정입니다. 하여튼 피해 복구 잘 되기 바라겠고요. 저도 힘내서 원상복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임실농사꾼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